오늘은 동대문 DD 프라자 문 갤러리에서 남편이 전시를 하기 때문에 고객과의 대화에 가는 중입니다. 도착해보니 2021년 이탈리아와 함께하는 온라인 공예 유람전이랍니다. 한국 공예의 명품 백선을 주관하며 라는 글이 써 있습니다. 지금부터 작품을 돌아볼까요?
네네. 캐릭터 식으로 한 거예요. 이게 새나 꽃이나 나비나 이 패턴도 보세요. 이게 그대로 갖다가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사람들 문학적인 그래서 이게
이 작품이 저희 대한민국 명장 김세룡 씨 349호의 작품입니다. 오늘 이 전시는 세계 백인 전시입니다. 백인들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했던 전시를 이제 언택트로 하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문 갤러리에다가 진열을 해놓은 것을 이제 한 작품씩 백인선이라고 그래가지고 백인전이라고 그래서 이탈리아 작품도 있고 이렇게 한국 작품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에 김세용 명품 백선, 이렇게 한국공예 명품 백선이라고 이렇게 써있죠.
뭐 어떻게 그냥 소장님들이 그렇게 말을 여기는 채화실장이신 그 대한민국 분위기가 진짜 최고 잘생긴 그림인데요. 이탈리아 에티로 소토사스라는 진짜 그 레전드가 계십니다. 60, 70년대 최고의 어떤 그 디자이너로
지금 작품 큐레이터가 작품 감상을 하는 사람들의
그분의 그 형태가 이렇게 흰색과 곡선과 직선을 가지고 굉장히 모든 이렇게 만든
전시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들은 전부 이탈리아 사람들이 동양을 화해서 만든 작품들이랍니다.
이 소나무에 나는 의자를 가지고 회화적으로 그림을 그린 겁니다.
의자를 주로 만들었죠.
우리가 가지고 정수환 선생님이 나도 전통을 다루는 문화재지만 전통에 갇히지 않고 항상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디자이너라고 이게 아마 노란색이 오래 지금 이게 다리는 한 2, 3년 더 옷이 없잖아요.
이거 화각공예이네요. 화각. 뿔로 만든 거.
벗었거든요.
이거는 집같이 생긴 거 그런 회포로 만드는 거라나?
우리 공연이 빨리 만들어진 그 이탈리아 지금 공항에 가면 전부 다 라운지 체어를 둥글하게 디자인해서 이렇게 집에 있는 이 안토니오 시케레라는 라운지 체어를 만드신 세계적인 디자이너인데 그 신영철 그 경기도 광주 왕실 도장 명장이신데 그분이 보시더니 우리나라의 가랑아리가 생각난다.
한지래네, 한지.
그래서 이 가랑아리가 전부 다 원래를 보니까 인체공학적으로
가루를 이렇게 했네.
그리고 자판이랑 여기저기 워낙 답답해 다 할 수 있게.
아, 지승바루라 그러네. 오칠을 해갖고.
제가 앉아보니까 옆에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 재주 좋아요. 정말 잘 만들어요.
그리고 발도 이렇게 협탁을 하나 만드셔서 깔딱 올리면 그야말로 라운지 체어 못지않은 그런 의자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토니오 시케레의 컨셉을 이 신영철 선생님이 우리나라의 가랑아리 모티브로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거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만 갖고 있는 그림과 컴퓨터와 이탈리아 이 색입니다.
다 자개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그림을 레이어로 놓고 붉은색과 흰색과 이런 거를 넣어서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어떤 스토리텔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뭔가 화려하죠? 이거는
근데 알레산드로 멘디니가 제장에 돌아가셨지만
그냥 있는 문양 그대로 나무 결을 살려서 만드는 옛날 작품들입니다.
알레산드로 멘디니하고 그 협업을 한 거더라고요.
화장대도 있고, 이거는 저희 집에도 비슷한 감나무장이 있는데 옛날 거 이런 거가 있네요.
답답하진 않으세요?
지금부터 작가와의 대화를 시작합니다.
1978년 6월 12일이에요. 그래서 창업한 지가, 이제 설립한 지가, 세창 도예연구소 설립한 지가, 43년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은.
오케이.
예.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날인데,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저는 저기 출품한 작품은 그 이름을 좀 잘못 썼던데 이중 투각이에요. 그냥 투각이 아니고 고려시대나 조선시대는 그냥 투각, 그러니까 이중이 아닌 호투각은 꽤 보였는데 이중 투각은 조선시대에 와가지고 몇 개 보였어요. 그런 거를 제가 도자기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제가 도자기 창업해가지고 뭘 만들었냐면 고려청자 모조품. 그러니까 옛날에 운학문 매병이라든가 주병이라든가 항아리, 주전자 뭐 이런 것들을 고려시대 우리 선조들이 만들었던 형태를 본받아서 그대로 흉내내는 그런 작업을 했는데 80년대 초에 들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지금 21세기에 살고 있는데 언제까지 내가 13세기, 14세기 도자기를 해야 되나. 21세기형 청자를 만들어야 될 게 아닌가. 왜냐하면 도자기도 그렇고 모든 우리 문화가 그 시대의 어떤 모습을 담아내는 게 문화거든요. 그런데 내가 21세기에 살면서 13세기 문화를 계속 답습해야 되겠는가. 그래서 21세기형 청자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나만의 청자를 만들어보자라고 생각한 게 80년대 초예요. 그러니까 창업하고 불과 몇 년 안 돼서 그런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네 가지 원을 세웠어요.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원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얘기하면 목표라고 그럴까? 목적이라고 그럴까? 네 가지 목표를 정했어요. 그 하나가 이 세상에서 가장 섬세하고 정교한 도자기 청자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섬세하고 아름다운 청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부산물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저기 전시되어 있는 이중 투박 항아리도 바로 그런 가장 섬세하고 아름다운 청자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만들다 보니까 만들어진 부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청자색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흙도 만들어야 되고 내가 유약도 만들어야 되고 나름대로 나만의 불을 떼야 되고 불 떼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만의 청자, 이 세상에서 내 생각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청자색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두 번째 목표예요. 세 번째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가장 큰 청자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1m가 넘는 청자도 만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뭐냐? 내가 이런 과정들을 내 마음을 수행하는 수행의 방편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말로만 하는데 제 그 작품 전시해 놓은 전시관을 가보면 지금 이 네 가지 그 목표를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부산물들이 거기 다 진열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청자도 만들어봤고 제일 가장 섬세하고 아름다운 청자도 만들어봤고 저만의 색깔, 나만의 색깔을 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흙을 만들어야 되고 나만의 유약을 만들어야 되고 나만의 불을 떼야 돼요. 그래야만 나의 색깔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제가 창업하던 78년도만 해도 이천에는 도자기 공장이 10군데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뭐 흙을 만들어서 파는 데도 없었고 유약을 만들어서 파는 데도 없었어요. 물론 이제 가마도 장작으로 불을 떼서 하는 전통 가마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창업을 하려면은 자기가 흙도 만들어야 되고 유약도 만들어야 되고 가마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창업하기가 참 어려운 시기였어요. 그런데도 대성공을 이루어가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 어떻게 보면 또 그 당시에 70년대 중반 이후부터 한일 협정이 이루어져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잖아요, 우리나라에. 근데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제일 좋아한 게 뭐냐면 청자예요. 왜 그러냐면 일본 사람들은 청자를 못 만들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왜 못 만들었는지는 나중에서야 알게 됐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일 큰 이유가 기후예요. 우리나라는 대륙성 몬순 기후를 가지고 있고 일본은 해양성 기후예요. 섬나라기 때문에. 근데 그 해양성 기후의 그 공기 분포도하고 대륙성 기후의 공기 분포도가 조금 달라요. 우리나라는 아주 정말 공기가 좋은 나라예요. 중국만 아니면. 요새는 중국에서 그냥 미세먼지가 날라와가지고 좀 안 좋아졌는데 원래 우리나라의 공기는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 그런 좋은 공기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비해서 일본은 대기 중에 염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해양성이에요. 그래서 같은 원료를 가지고 똑같이 불을 때도 일본에서 구고 오고 한국에서 구고 오고 다르더라는 거야. 그거를 언제 실험을 했냐면 1999년에서 2000년도 넘어가는 1999년 12월 31일 밤 12시에서 1시로 넘어가는 그때, 그러니까 밤 11시서부터 1시까지 무슨 행사를 했냐면 가고시마에서, 일본의 가고시마에서 심수관 씨가 있는 그 가고시마에 가면 그 동네에 동네 공용 가마도 있고 또 체험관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거기서 뭘 했냐면 한국 작가 10명하고 일본 작가 10명의 작품을 같은 가마에다 넣고 불을 떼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KBS 위성하고, 일본인데 일본에서도 위성방송국이 있어. 우리나라 KBS 위성방송하고 그 두 방송이 그거를 전 세계에 중계방송을 했어요. 그러니까 1999년에서 2000년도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한일 공동 그 불떼기 작업. 근데 그때 뭘 했냐면 저는 제가 만든 도자기에다가 유약을 입혀서 여기서 초벌구이까지 해서 가지고 가가지고 거기 가마에다 놓고서 불을 떼는 작업을 했어요.
근데 어떻겠어요? 결과 나중에 꺼내보니까 색깔이 내 색깔이 아니에요. 달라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70년대 후반부터 80년대 이르기까지 우리나라에 오면 제일 많이 가져가는 게 적고리 청자예요. 청자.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면 해보세요.
아니, 제가 예전에 이천에 가서도 도자기를 사보고 여주에서 도자기를 사봤거든요. 여주, 여주, 여주.
여주.
근데 질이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무슨 특별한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안 들렸어요, 지금.
아, 제가 여주에서도 도자기를 사보고 이천에서 사봤는데 제가 이 집에서 사용을 해보니까 여주 게 좀 이천 거보다 덜 단단하다고 그래서 끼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도자기가.
네. 네.
그래서 이게 무슨 흙 토지의 차이가 있는 건지 아니면 뭐 기술의 차이가 있는 건지 그게 참 궁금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굽는 온도의 차이일 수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떠한 흙을 썼느냐에 따라서도 좀 다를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옹기 같은 거는요, 낮은 온도에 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하죠. 근데 청자나 백자 같은 경우는 높은 온도에 구워요. 그래서 그걸 자기라고 그러고, 그래서 자기하고 토기하고는 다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는 자화가 됐기 때문에 자기라고 그러는데, 자기는 보통 1250도 이상, 1300도까지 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두들겨 보면 탱탱탱탱 할 정도로 강해요. 그래서 좀 강도가 있는데, 도기 같은 건 강도가 좀 약한데, 근데 도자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떤 도자기라든지 조금 소홀하게 다루면 이도 빠지고 깨지고 그래요. 만약에 도자기가 안 깨지고 계속해서 천년만년 쓸 수 있다 그러면 도자기 공장은 다 망할 거예요. 도자기는 가끔 깨져요. 또 새로운 거 사고. <laughs>
맞는 말이고.
근데 이제 그 수명, 도자기 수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 도자기가요, 백자도 그렇고 청자도 그렇고 높은 온도에서 구워진 자기화된 도자기, 이게 도기가 아니고 도자기. 이 도자기는 누가 깨뜨리지만 않으면 영구불변이에요. 무한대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상에 인류가 만들어낸 것 중에서, 인류가 만들어낸 창조물 중에서 가장 수명이 긴 것이 뭐냐고 얘기했을 때 저는 서슴없이 자기라고 얘기해요. 자기는 무한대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바닷물 속에다가 빠뜨려도 1000년 후에 건져도 그대로 있어요. 그게 자기예요. 바닷물 속에서 1000년 동안 자기가 변하지 않고 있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나무도 다 썩어버리고 쇠도 다 녹아 없어지고 종이도 뭐 물론 다 없어지고 다 풍화작용이 되거나 소금물에 다 녹아버리지, 자기 본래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은 도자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저 신안 앞바다 같은 데서도 오래전에 빠진 건데 배는 다 없어지고 뭐 다 사부러졌어도 도자기는 꺼내서 바꾸니까 그대로 있잖아요. 그만큼 도자기는 생명력이 무한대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사실을 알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만들 때 정말 정성을 들여서 정말 온 자기 온 정열을 다해서 만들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꺼냈을 때 조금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도자기가 아니면 과감하게 깨뜨려버리는 이유가 이게 생명력이 길어서 오래오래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질 거기 때문에 흠집이 있는 도자기를 남겨서는 못 되겠다. 잘못된 거를 해서 깨뜨려버렸어요. 또 스승이 처음에 가르칠 적에도 그렇게도 가르쳤고, 잘못된 거는 과감하게 깨뜨려버릴 줄 알아야 더 좋은 작품에 도전할 수 있다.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면 발전이 없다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을 때 최상의 작품이 나올 수 있고, 그랬을 때 그것이 세상에 나가서 많은 세상을 밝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밝히는, 기쁘게 해주고 환희에 넘치는 그런 도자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뜻에서 흙에서 빛으로라는 타이틀을 제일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요. 오늘 하여튼 이렇게 같이 마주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굉장히 저도 기쁘고 감사합니다.
즐겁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